안녕하십니까. 충주 목조건축유산의 흰개미 피해 현황과 방제에 대해 말씀드릴 문화재청 국립문화재연구원 복원기술연구실 학예연구사 김시현입니다. 이번 논문과 오늘의 최종 발표회는 충주문화원 부설 충주학연구소에서 주최한 이천이십삼 년 충주학 신진연구자 학술연구자 연구과제 공모사업의 결과물로 작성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흰개미의 생태와 경제적 손실, 그리고 우리나라의 목조문화유산의 흰개미 피해, 마지막으로 충주 지역 목조문화유산의 흰개미 피해 현황과 방제 방안, 또한 충주 지역의 흰개미 활동기간 추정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흰개미의 생태와 경제적 손실에 대한 내용입니다. 흰개미는 곤충의 일종이고 육안으로 보기에는 어, 개미와 매우 비슷하게 생기, 생겼지만 실질적으로 볼 때는 바퀴목에 속하는 곤충입니다. 흰개미는 바퀴목 흰개미 아목에 속하는 약 삼천백 종의 곤충을 통틀어서 의미하고 다른 곤충들과 구별되는 매우 큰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개미와 벌과 같은 사회성 곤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사진에서 보시는 왕이나 여왕, 개미나 일개미와 병정개미 등이 여러 계급들이 하나의 군체를 이루어서 형-, 생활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모든 종류의 식물성 재료, 목재와 낙엽, 농작물, 유기토 등을 영양원으로 사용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 특징으로 인해서 흰개미는 여러 지역에서 목조, 어, 산림 생태계의 분해자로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지만 반대로 인간에게는 농작물이라던가 목재, 건축물, 다양한 구조물들을 가해하는 매우 중요한 해충이기도 합니다. 흰개미 군체의 구성에 대해 조금 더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흰개미 군체의 구성은 왕과 여왕 등의 생식개미, 그리고 외부에서의 침입을 방지하는, 어, 병정개미, 그리고 먹이를 가지고 오고 다른 개체들에게 먹이를 전달하고 알과 유충을 돌보는 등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전체 군체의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일개미, 그리고 알과 유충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흰개미의 진화는 약 일 점 칠억 년 내지는 일 점 오억 년 전부터 어, 갑옷바퀴와 공통의 조상에서 분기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후로 흰개미는 계속해서 진화해 왔는데 다양한 과정들을 거쳐서 현재의, 어, 털미티데라는 과까지 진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진화가 나타난 여러 가지 분기들을 살펴보게 되면 첫 번째로는 영양교환을 통한 공생자의 교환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고, 이후에는 사회성이 증가하게 되었고, 다음으로 흰개미가 먹이로 하는 곳, 그리고 흰개미가 사는 서식지 두 개가 분리되는 차원으로 진화를 하였고, 다음으로는 흰개미의 왕과 여왕, 그리고 알과 유충들이 생존성, 더 생존하기에 유리한 복잡한 구조체를 형성할 수 있게 되었으며, 마지막으로는 체내의 공생자 없이 자체적인 효소를 이용해서 셀룰로즈를 분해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갖추게 되었습니다. 흰개미의 분류는 다양한, 어, 기준에 따라 이루어질 수 있지만 가장 크게는 서식지에 따라서 지중흰개미와 건재흰개미, 습지흰개미 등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흰개미가 지중흰개미입니다. 지중흰개미는 이름 그대로 땅속이나 목재 내부의 흰개미의 서식지, 왕과 여왕 그리고 알, 유충 등이 거주하는 그런 서식지를 만들고, 일개미들은 그 서식지에서 밖으로 돌아다니면서 먹이를 가져오는 식으로 생활을 합니다. 여러 개의 흰개미과 중에서 리노털미티데가 가장 대표적이며 전 세계에서 발생하는 흰개미 피해의 약 팔십 퍼센트는 이 지중흰개미에 의해 발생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른나무 흰개미입니다. 마른나무 흰개미는 앞서 설명드린 지중흰개미와는 다르게, 어, 매우 건조, 건조한 상태에서도 생존할 수가 있고 목재의 함수율이 높지 않은 내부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 흰개미의 과 중에서 칼로털미티데라는 과가 가장 대표적이고, 앞서 지중흰개미는, 어, 조건이 맞으면 군체의 개체수가 많게는 수만에서 수십만, 특정한 종은 수백만 마리까지 증가할 수도 있지만 마른나무 흰개미는 하나의 목재 안에서만 주로 살기 때문에 군체의 개체수가 아무리 많이 커져도 수천 마리 정도 수준에 이릅니다. 원래 우리나라에서는 지중흰개미들만 발견이 되고 있었지만 최근 삼 년 동안 우리나라에서도 지-, 건재흰개미들이 발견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어, 전남 완도군 여서도에서 글리토털미스 나카지마이라는 건재흰개미가 최초로 발견이 되었고, 이천이십삼 년 오월 서울에서 크립토털미스 도메스티커스라는 종이 최초로 발견되었습니다. 또한 최근 이천이십삼 년 구월 창원시 진해구에서 인시시털미스 마이너라는 종이 최초로 발견되기도 하였습니다. 다음은 흰개미의 분포 범위입니다. 흰개미는, 어, 기온에 따라서 주로 분포를 하기 때문에 열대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아열대, 온대 지방까지도 분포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와 아시아, 남아메리카, 그리고 호주의 건조한 지역 등 열대 지역의 대부분의 흰개미들이 서식을 하고, 이외에 온대 지방에서도 일부 흰개미들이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후변화로 인해서 흰개미의 서식 범위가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아래 그림은 중국 지역의 흰개미 분포가 북방으로 확대하고 있다는 내용에 대한 내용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중국의 북동지방에서는 흰개미들이 발견되지 않았었지만 이천 년대 들어 베이징의 자금성에서 흰개미 피해가 보고되기 시작하였고 이천십 년대에는 만주지방에서도 흰개미가 서식하고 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우리나라의 흰개미 분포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지중흰개미 이 종과 마른나무 흰개미 이 종, 총 네 종의 흰개미가 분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가장 대표적인 흰개미이자 우점종은 Reticulitermes speratus라는 지중흰개미입니다. 이 종은 이미 일본인 학자들에 의해서 천구백 년대 초반부터 우리나라에 서식한다는 것이 확인이 되었고 제주도와 울릉도를 포함한 우리나라의 전국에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천십오 년에 지중흰개미의 일종인 Reticulitermes cammonensis가 금강 일대에서 부분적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는 마른나무 흰개미 또는 건재흰개미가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Glyptotermes nakajimai가 이천이십일 년 최초로 발견되었고 이천이십삼 년 서울에서 발견된 Cryptotermes domesticus 같은 경우에는 음, 이 종의 분포 범위를 살펴볼 때 가장 추운 달의 기온이 최소 팔 도에서 구 도 정도는 되어야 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서울에서는 물론 실내 환경에서 발견이 되었지만 야외에서 자생하기에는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창원시 진해구에서 발견된 Incisitermes minor 같은 경우에는 야외의 목조 건축물에서 일개미뿐만 아니라 왕과 여왕, 유시충까지 발견되었기 때문에 이미 우리나라에서 생존이 가능한 것으로 보이고 정착한 지도 최소 오 년에서 십 년 이상이 경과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흰개미로 인한 경제적 손실에 대한 내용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흰개미의 가장 큰 특징은 사회성 곤충이라는 점, 그리고 섬유질 재료를 영양원으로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이로 인해서 흰개미는 전 세계적으로 목조 건축물과 구조물, 농작물, 가로수 등 모든 식물성 물질을 가해하고 있으며 막대한 경제적 피해를 입히고 있습니다. 약 삼천 종의 흰개미 중에서 백팔십삼 종이 해충으로 여겨지고 이 중에서 약 팔십여 종이 큰 피해를 입히고 있습니다. 흰개미 피해가 특히 많이 발생하는 나라는 호주와 중국, 일본, 미국 등입니다. 특히 미국의 흰개미 피해가 가장 심각하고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이천십이 년 자료에서 추산한 것으로는 약 사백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오십조 원이 넘는 돈이 매년 흰개미로 인해 경제적 손실로 발생한다고 보고되기도 하였습니다. 다음은 우리나라 목조문화유산의 흰개미 피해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흰개미 서식과 관련된 피해 기록입니다. 동아시아의 흰개미 피해 관련 기록들을 살펴보면 중국의 경우 이미 기원전 삼 세기에 집이나 제방들이 흰개미로 인해서 피해를 입고 있다는 기록들이 남아있고, 일본의 경우에도 구 세기에 흰개미 피해와 관련된 기록들이 확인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조선시대 초기 문헌부터 흰개미 관련된 기록들이 일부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흰개미 관련된 기록들은 목조건축물의 피해에 관련된 내용이라기보다 나무를 어, 베거나 할 때 흰개미가 없는 날짜가 언제이냐 이런 어, 관련 기록들이 일부 남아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경우에 십육 세기, 십칠 세기에 소빙하기로 인해서 온돌이 보편화되면서 산림자원이 황폐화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흰개미들이 생활할 수 있는 배후 환경이 어, 좀 축소되었을 것으로 보이고, 또한 아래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온돌을 운용을 하게 되면 어, 매우 뜨거운 공기가 어, 이 건물의 하부를 매우 계속해서 지나다니는 이런 시기들이 있기 때문에 흰개미들이 목조 건축물로 유입되는 것을 방지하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음은 우리나라 문화유산의 흰개미 피해 현황입니다. 국립문화재연구원에서는 국보와 보물, 국가민속자료로 지정된 국가지정문화재를 대상으로 매 오 년마다 국, 어, 문화재 생물피해 실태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십구 년까지의 국가지정문화재 삼백육십이 건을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해보면 삼백육십이 건 중에서 약 팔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삼백십칠 건에서 흰개미 탐지견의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흰개미 탐지견은 어, 흰개미가 남긴 페로몬이나 다양한 어, 배설물 등을 통해서 흰개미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데, 이로, 이 결과를 통해서 볼 때 이미 국가지정문화재의 대부분에서 흰개미 피해가 발생하였거나 발생이 의심되고 있습니다. 또한 삼백육십이 건 중에서 우리가 외부에서 육안으로 실제로 흰개미 피해가 나타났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 대상이 전체의 약 오십일 점 일 퍼센트로 이미 대부분의 문화재에서 흰개미 피해가 발생하였거나 아니면 발생이 의심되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목조문화유산의 흰개미 피해 특성은 우리나라 목조문화재의 구조와 매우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주로 피해가 발생하는 부재들은 하인방과 기둥인데, 이는 지면과 인접하고 함수율이 높기 때문에 지중해 있는 흰개미들이 목조건축물로 유입될 때 가장 처음 발견하는 부재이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하인방과 기둥뿐만 아니라 피해가 심할 경우에는 기둥을 타고 흰개미 피해가 진행되어서 지붕부까지도 피해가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흰개미로 인한 문화재 피해는 문화재의 원형을 훼손할 뿐만 아니라 목재 내부의 강도를 저하시켜서 구조 안정성까지 저해하는 두 가지 문제점을 어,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나라 목조문화재의 구조입니다. 우리나라 목조 건축물들은 기단의 내부는 흙과 자갈 등으로 채워져 있고 그 상면에서도 구들이나 벽체 등 흙 재료를 이용해서 흰개미가 유입될 수가 있습니다. 아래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그 기단 상면에 구들과 벽체 부분이 이렇게 흙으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흰개미들이 자유롭게 이동해서 인접해 있는 기둥이나 하인방에 흰개미 피해를 입힐 수가 있습니다. 아래 사진은 현재 해체 보수가 진행 중인 논산 노강서원 강당입니다. 해체 보수 과정에서 기-, 초석 하부에 이렇게 큰 흰개미 집들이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우리나라 흰개미 피해의 가장 전형적인 사례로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으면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목조 건축물 중에 하나인 종묘정전입니다. 종묘는 서울 한복판에 위치해 있지만 종묘정전 내부에는 목조 건축물들이 있는 부분들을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 숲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흰개미들이 생존하기에 매우 원활한 조건들이 갖추어져 있고, 또한 종묘정전의 경우 배면의 숲과 정전까지의 건물, 건물과의 거리가 불과 이십, 삼십 미터로 매우 가까운 특성이 있습니다. 또한 종묘정전의 일부 구간 서월랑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하인방과 지면이 매우 인접해 있기 때문에 지면을 통해서 흰개미들이 목재로 바로 유입될 수 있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묘정전이라는 하나의 건물에서도 어, 지면과 인접해 있는 서월랑 같은 경우에는 흰개미 피해가 매우 심각하지만 반대로 별도로 분리되어 있는 동월랑 같은 경우에는 흰개미 피해가 거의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서월랑의 흰개미 피해를 조금 더 상세히 살펴보면 하인방을 통해서 유입된 흰개미들은 결구되어 있는 기둥의 하부들을 통해서 어, 기둥으로 유입되게 되고, 기둥을 따라서 수직 방향으로 흰개미 피해가 계속 진행되어서 기둥 상부뿐만 아니라 인접해 있는 대들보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서까래까지 흰개미 피해가 발생한 것들을 어, 사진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충주 지역 목조문화유산의 흰개미 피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연구과제의 배경 및 목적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흰개미 피해는 목조문화유산의 매우 중요한 손상 요인으로서 어, 매우 큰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충주 지역의 경우에는 국가지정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는 윤양계 고택 한 건을 제외하고는 목조문화재에 대한 흰개미 피해 조사들이 제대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향후 방제 방안 마련 등을 위한 기초연구로서 충주 지역에 있는 모든 목조문화재를 대상으로 흰개미 피해 현황을 조사하였습니다.
조사 대상은 충주 지역 목조문화재 총 열한 건 중에서 윤양계 고택과 식산은행을 제외한 아홉 건입니다. 충주 윤양계 고택의 경우에는 국가민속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어서 별도로 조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 다음 국가지정 등록문화재로 등록되어 있는 조선식산은행 충주지점의 경우에는 현재 해체 보수가 진행 중이며, 또한 어, 목재가 다수 사용되긴 하였지만 완전한 목조 건축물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번 조사 대상에서 제외하였습니다. 따라서 이번 조사 대상으로 지-, 선정한 대-, 아홉, 대상 아홉 건은 시도유형문화재와 시도기념물, 문화재 자료로 지정되어 있는 충주향교, 충주청령헌, 충주제금당, 충주최응성고가, 팔봉서원, 영모사, 연안이씨 쌍효각, 이시진 효자각, 한남군 사당의 아홉 건입니다. 조사 방법은 먼저 육안조사를 통해서 전체적인 흰개미 피해 현황이나 피해가 발생한 부위에 대해서 확인을 하였고, 이후에 흰개미 피해가 발생하였거나 의심되는 부위에 대해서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는 극초단파 탐지 장비를 이용해서 어, 조사 시점에 흰개미들이 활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조사를 하였습니다. 흰개미들이 활동하는 기간에 조사를 실시해야 하기 때문에 조사는 주로 오월과 유월에 이루어졌습니다. 조사 내용은 당해문화재의 흰개미 피해 현황뿐만 아니라 어, 건물과 지면의 연결, 주변 환경과 같은 흰개미 피해 요인까지 함께 조사하였고, 관련된 상세 내용들은 어, 논문에 별도로 수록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흰개미 피해 조사 결과입니다. 먼저 조사 대상 아홉 개 중에서 세 개에서 육안으로 할-, 확인할 수 있는 흰개미 피해가 나타났습니다. 충주 향교와 제금당, 한남군 사당 세 곳에서 흰개미 피해가 발생하였고, 충주 향교의 경우에는 대성전이나 명륜당과 같은 주요 건물들은 어, 피-, 상태가 양호하였지만 아래 왼쪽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전면과 좌우 측면에 위치한 문에서 흰개미 피해가 심각하게 나타났습니다. 흰개미들은 지중을 통해서 이동하기 때문에 육안으로 볼 때는 현재 이 기둥에, 어, 현재 이 외산문과 같은 기둥에서만 피해가 발생하지만 일시, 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대성전이나 명륜당과 같은 인접한 목조 건축물에도 피해가 발생할 위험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어, 충주 관안에 위치한 제금당입니다. 제금당에서는 아래 가운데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장 심각한 피해가 나타났습니다. 기둥과 하인방 총 삼 개소에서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흰개미 피해가 나타났고, 세 개의 대상 중에서 유일하게 건물 내부에서 흰개미 유시충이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이미 흰개미 군체가 매우 성숙한 상태에서 건물 주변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또한 이 제금당에 대한 피해도 어, 단순히 하루 이틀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최근 수년 동안 지속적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남군 사당에서 흰개미 한 개소, 어, 흰개미에 의한 피해가 기둥 일 개소에서 발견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흰개미에 대한 방제 방안입니다. 이번에 피해가 나타나지 않은 대상이라고 해도 지속적인 흰개미 피해 조사를 실시하고 흰개미들이 건물 방향으로 유입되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주변을 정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흰개미 피해가 발생한 삼 개소에 대해서는 즉각적인 흰개미 군체 제거나 방충 처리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군체 제거는 당해 문화재뿐만 아니라 인접한 주변 건물들까지 포함해서 방제를 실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충주 관아 내에는 제금당뿐만 아니라 청령헌이라던가 다른 목조 건축물들이 매우 인접해 있습니다. 하나의 흰개미 군체가 여러 개의 목재 건축물들을 동시에 가해할 수 있기 때문에 당해 문화재에만 흰개미 방제를 실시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건물들을 같이 방제해야 보다 효과적인 방제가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해 문화재를 해체 보수하거나 아니면 주변에 새로운 목조 건축물들을 신축할 때에는 아래 그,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흰개미들이 지면에서 지상으로 올라오지 못하도록 하는 흰개미의 유입을 차단하는 물리적인 장치들을 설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장치들은 초기에 설치한 비용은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 있지만 한번 설치하게 되면 그 효과가 매우 장기간 유지될 수가 있고 군체 제거제나 방충 처리와 같은 어, 추가적인 방, 어, 방제 사업 없이도 효과적으로 흰개미 침입을 차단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오히려 관련된 예산이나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충주 지역의 흰개미 활동기간 추정에 대한 연구 내용입니다. 기온은 흰개미의 분포나 활동기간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인입니다. 기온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흰개미의 활동기간은 길어지고 흰개미의 분포 범위는 넓-, 넓어지며 흰개미의 목재 섭식량도 늘어나고 흰개미의 여왕이 산란하는 알의 숫자나 전체적인 개체의 숫자도 늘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어, 충주 지역의 흰개미 활동 기간을 어, 추정하기 위해서 최근 오십 년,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오십 년 동안의 어, 일평균 기온을 분석하였습니다. 다른 지역과의 비교를 위해서 서울기상대와 부산기상대까지 같이 분석을 하였습니다. 자료는 기상청에서 제공하는 기상자료 개방 포털에서 취득하였고 수집된 자료는 일평균 기온입니다. 분석 방법은 어, 기온을 연 단위로 분석하게 되면 그 변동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어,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오십 년을 각 십 년 단위로 분리하여 연평균과 월평균 기온의 변화를 분석하였습니다. 특히 흰개미의 분포 범위에 가장 중요한 가장 추운 달의 기온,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가장 추운 달이 일월이기 때문에 일월달 평균 기온은 별도로 분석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충주 지역의 최근 오십 년 동안의 기온 변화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연평균 기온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십 점 구 도에서 이천십 년대 십이 점 이 도로 일 점 삼 도가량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일월 평균 기온은 마이너스 사 점 육 도에서 마이너스 일 점 이 점 팔 도로 약 일 점 팔 도로 증가하였습니다. 연평균 기온에 비해서 약 일 점 오 배 정도 증가하였는데, 어, 이는 기후변화로 인한, 어, 기온 상승의 일반적인 추세와 동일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러한 기-, 충주 지역의 기온 상승은 흰개미의 활동 기간과 분포 범위, 목재 섭식량을 증가시키는 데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각각의 지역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 결과는, 어, 논문에 별도로 수록하였습니다. 다음은 추정된, 어, 기온 자료를 가지고 흰개미가 활동할 수 있는 기간들을 추정해 보았습니다. 흰개미의 활동 기간은 흰개미의 방제나 모니터링 시기를 결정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연구에서는 우리나라 흰개미의 생태적인 특징에 따른 선행 연구들에 근거해서 일평균 기온 육 도, 십 도를 기준으로, 어, 연중에 흰개미가 활동할 수 있는 기간이 며칠인지를 추정하는 식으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육 도는 우리나라 우점흰개미인 Reticulitermes speratus가 지상에서 활동을 시작할 수 있는 조건이고, 십 도는 흰개미가 지상에서 왕성히 활동하기 시작하는 기온입니다. 따라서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천십 년대까지 오십 년 동안에 각 십 년마다 육 도와 십 도라는 두 가지 온도 조건을 기준으로 흰개미가 활동하는 기간을 추정하였습니다. 다음은 추정 결과입니다. 어, 가장 최근에 흰개미들이 활동할 수 있는 기온을 기준으로 일평균 기온 육 도 이상인 날짜는 어, 삼월 십오일부터 십일월 십칠일까지로 확인되었고, 일평균 기온이 십 도 이상인 날짜는 사월 육일부터 시월 이십팔일까지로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흰개미 방제는 흰개미들이 왕성히 활동하기 전인 사월 전에 일-, 실시한 것이 좋을 것으로 보이고, 반대로 흰개미 활동이나 피해에 대한 모니터링은 사월 이후부터 시월 말까지가 매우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